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주님과 함께 십 분의 십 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현대어 성경은 오늘의 본문 이십이 절을 여러분의 그 낡고 악한 옛사람을 뽑아 던지십시오. 여러분의 그 낡고 악한 옛사람이야말로 육욕과 속임수로 가득 차서 속속들이 다 썩어버린 지난날 여러분의 자화상입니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시대가 변화하고 문명이 발전해도 과거의 구습과 구태를 버리지 못한 옛사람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베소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매춘업이 발달했습니다. 지금도 매춘 지역 안내 표지이자 미성년자 출입금지를 나타내는 표지인 발자국 표지가 에베소에 있다라고 합니다. 에베소는 또한 우상숭배의 중심지로 유명했습니다. 에베소는 황제 숭배로 유명해서 황제 숭배 신전이 세 개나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풍요의 신 아프로, 어, 아프로, 어, 아르테미스 숭배의 중심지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아르테미스 신전은 파르테논 신전의 네 배 크기로 고대 세계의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에베소는 또한 마술과 부적을 파는 사업으로 아주 유명했다고 합니다. 당시 로마인들이 마법 주문이나 부적을 적은 문서를 에페시아 그라마타, 즉 에베소 증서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이 부적은 로마인들 사이에 인기가 높아 매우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에베소의 주요 상품이었다고 합니다.
에베소의 교인들은 이러한 에베소의 세속적이고 향락적이고 물질주의적인 문화를 극복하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에베소의 발전된 경제와 문화 그리고 미신에 빠져 과거의 습관을 완전히 버리지는 못하였습니다. 기독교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욕심과 속임수 때문에 썩어져가는 과거의 자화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이나 밖에서 함부로 화를 내거나 욕을 하곤 했습니다. 남의 것을 도둑질하고 가난한 자를 깔보았습니다. 뒷담화하기를 좋아하고 불친절했습니다. 그들은 무늬만 그리스도일 뿐이지 속사람은 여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에베소 교인을 향해 이십삼 절에 이제 여러분은 태도와 생각을 새롭게 바꿔야 합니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몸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 그리고 삶의 태도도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과거의 것을 버리지 못한 사람을 옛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심령이 변화되지 않는 사람, 즉 겉만 변화된 사람이 옛사람입니다. 비록 기독교인이 되었다 하더라도 태도와 마음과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여전히 옛사람이며 불신자이며 불신앙인 일 뿐입니다. 현대어 성경은 이십사 절에 여러분은 전혀 다른 새 사람, 거룩하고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새 사람이 되십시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과거의 나의 모습과 전혀 다른 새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와 다른 새 사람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공동번역본은 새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이 새 사람이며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이 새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입니다. 옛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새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은 옛생활 방식, 옛사람으로 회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집중하는 일이 여러분을 교회에서 떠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돈 때문에 신앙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출세와 스펙 쌓기가 신앙생활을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명예 때문에 그리스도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를 벗어나면 썩어져가는 세상의 가치관에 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이긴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옛 생활과 옛, 옛사람, 옛사람을 벗어버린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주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더 이상 세상과 옆을 바라보는 옛사람에 머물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새 사람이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 옛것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얼마나 많은지 큰, 큰지 모르옵나이다. 주께서 새 사람이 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늘 새롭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